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곳곳에서 연말연시 행사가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제천 봉양농협에서는 특별히 여성 조합원들을 위한 레크레이션 문화 강좌를 마련했습니다. 최상민 기자입니다.
봉양농협 회의장, 100여 명의 여성 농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농한기인 겨울, 올 한해 수고한 여성 조합원들을 위해 봉양농협에서 레크레이션 문화강좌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이미 농촌은 아시다시피 고노령화 돼 있고 또 어르신 남성보다는 여성 어르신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죠. 그래서 여성들이 문화적인 공간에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오늘 농협이 이런 그 농한기를 맞이해서 지역의 여성 농업인들에게 문화 강좌, 또 레크레이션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대한 용기와 희망을 북돋워주는 것이 우리 농협의 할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곱게 다린 한복을 입고 전통 무용을 선보입니다. 장구 장단에 맞춰 신명나게 춤을 추고 흥겨운 분위기가 절정에 달합니다. 가수들의 노래 공연과 고전 무용, 절도 넘치는 난타까지 다양하게 마련된 공연에 1년 동안의 노고가 시원하게 날아갑니다.
프로그램을 너무 잘 짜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문화에 접하지 못하셨던 분들의 그런 그 바람과 소망들이 한 그 시간 내에 다 담아진 것 같아서 너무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봉양농협을 이끌어가는 여성 조합원들의 노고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희망찬 새해를 기대하며 신명나는 문화행사로 이어졌습니다. CCS 뉴스 최상민입니다.